파워축구! 파워축구가 1주년 기념으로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번 이벤트 반응을 보고 향후에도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까지 꼭 해주셔야 합니다. 파워축구! 이름하여 김병수 더비 서울이랜드와의 16강전에서 2대0으로 확실하게 제압하고 5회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수원 삼성은 안양과 지지대 더비 120분간의 연장 끝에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두고 8강에 올랐죠. 강원은 인천, 서울, 대구, 청주, 서울이랜드, 성남 그리고 수원을 잡았습니다. 8월 달에 첫 경기였죠. 그리고 수원은 광주, 성남, 포항, 대전, 울산, 성남, 전북, 제주, 광주, 안양, 서울을 제압했습니다. 근데 지금 후반기 들어서는 승리 소식이 없네요. 수원도 강원도 4강행 티켓을 노리기 위해선 분전을 해야 됩니다. 양팀 스쿼드 사이즈를 보시면 강원이 41명, 수원 33명. 수원이 그래도 강원보다 몸값이 조금 앞서고, 강원은 외국인 4명, 수원은 3명. 평균 연령은 강원이 좀 더 어린 팀이고, 강원은 아직 트로피가 없고 수원은 트로피를 20개. 강원은 현역 국대가 5명이 있습니다. 이정협까지 가세를 했고, 수원도 이제는 국가대표 선수를 4명을 보유한 팀이 됐죠. 권창훈 선수가 왔잖아요. 2021 주요 선수 FA컵 전적을 보시면 실라지 선수 2경기 1골 1도움을 올렸고, 서울 이랜드전에서 결승골, 그리고 수원의 박상혁이 아닌 강원의 박상혁 쐐기골을 도움을 올리면서 좋은 모습 보였고, 수원은 염기훈 선수 24강전 대전 하나시티즌전에서 2개의 도움을 쌓아 올렸고, 제리치 선수도 대전 하나시티즌전에서 골을 넣었지만 안양전에서는 나오지 못했습니다. 최근 맞대결 전적은 8월 1일 날 붙었는데, 무열신 고무열 선수가 진짜 팀을 그 두 골 다 클래스가 있었거든요. 프리킥 골이나 확실한 퍼스트 터치 이후에 골까지 작렬하면서 자신이 왜 강원의 왕인지를 제대로 보여준 한 판이었습니다. 윤석영 선수도 골맛을 봤죠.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강원의 왕이 돌아왔습니다. 고무열 8개, 실라지 6개, 김대원 선수가 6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은 트리플 세븐입니다. 777, 김건희 7개, 제리치 7개, 이기재 7개입니다. 김건희 선수 내측인대 부상이 아직 여물지 않아서 이번 경기도 어렵지 않을까 싶고, 제리치 선수가 이제 그 몫을 해줘야죠. 이기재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강원은 김영빈, 윤석영, 한국영, 이범수, 신세계 선수 순으로 나왔는데, 김영빈 선수는 주말 리그 경기에서 경고누적 결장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잘해줘야 되고, 한국영 선수는 당분간 힘들고, 수원은 이기재, 김태환, 장호익, 박대원, 민상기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고무열 5골, 김건희 6골, 고무열 3도움, 김태환 4도움, A매치는 캐나다 대표로 헨리 선수가 36경기, 이정협 선수 한국 국대로 24경기, 많이 뛴 선수는 이기재 선수가 김영빈 선수에 앞서고 몸값은 권창훈 선수가 한국영 선수의 거의 2배입니다. 토너먼트는 수비력, 신세계 선수 이제 수원을 떠나서 강원에서 2년째 뛰고 있습니다. 센터백, 라이트 미드필더도 볼 수 있고, FA컵 16강 서울 이랜드전에서는 짠물 수비로 무실점 승리에 기여했고 16경기 1361분 뛰고 있습니다. 3백에 임채민, 그리고 김영빈, 아슐마토프, 그 중에 한 자리는 항상 신세계 선수 자리죠. 최정원 선수 이제 양상민 선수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부상으로 지난 경기 교체됐는데 FA컵은 꾸준히 나왔거든요. 나올 때마다 평타 이상은 쳤습니다. 최근 FA컵 8강 전적을 보시면 강원은 8강이 한계였습니다. 작년에도 울산을 만나 8강에서 떨어지고 재작년에도 대전 코레일에게 무릎을 꿇고 2014년에 상주상무, 지금의 김천, 그리고 울산에게 첫 8강에서도 패배를 거뒀습니다. 울산, 김천 지금 8강 올라와 있거든요. 복수하고 싶을 거고, 수원은 대단합니다. 6회 연속 FA컵 8강 진출입니다. FA컵의 제왕이라고 할만해요. 수원 삼성. 김대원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김대원 선수는 5개 구단 상대로 4골 2도움. 제리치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제리치 선수는 6개 구단 상대로 6골 1도움. 자신을 증명하라. 김대원 선수 이적 초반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제 중반 점점 갈수록 조금 안 좋았단 말이에요. 올림픽 탈락 후유증도 있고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어쨌든 뭐 오른발을 상당히 잘 쓰는 선수고 전술적 가치가 높기 때문에 김병수 감독이 계속 중용하고 있고 19경기 4골 2도움, 수원전에서 뭔가 보여주겠다는 각오로 나서고, 제리치 선수는 자꾸 생명 연장으로 포인트를 쌓다 보니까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적극성을 조금 더 높여야 하는 게 제리치 선수입니다. 2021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 4라운드에서는 1대1로 비겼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동점골을 넣은 제리치 선수가 man of the match를 차지했고 양팀 다 3-5-2로 맞섰고, 22라운드 8월 1일 가급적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강원이 3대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3-4-3 대 3-5-2. 환상 활약 펼친 멀티골의 주인공 고무열 선수가 man of the match를 차지했죠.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보시면 3-4-3 대 3-5-2로 나올 걸로 보이는데, 김영빈 선수는 리그 경기 이번 주말에는 경고 누적으로 못 나와서 이번에는 선발이 확실시 되고, 마티아 선수가 이제 팀 훈련에 합류해서 이번 경기에서는 어쨌든 기회를 부여받을 걸로 보입니다. 몸칠 선수는 아직 모르겠고, 수원 같은 경우는 지금 김건희 선수, 양상민 선수 다친 게 너무 아파요. 니콜라오가 그렇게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수원 고전하지는 모습이지만 힘내주길.
최근 5경기 승부차기 전적을 보시면은 어쨌든 승부차기에서 두 팀 다 4승 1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강원 같은 경우는 승부차기 기록을 2009년까지 꺼내야 됩니다. 많지는 않았고, 상주상무, 울산, 현대, 미포조선, 대전시티즌, 충주험멜, 대전코레일, 당시는 인천코레일이었죠. 추억의 구단과 많이 싸웠고, 수원은 올해는 안양, 작년에는 빗셀고베 등과 승부차기로 겨뤘고, 경주한수원, 제주, 전북과 승부차기를 해서 이긴 경험이 있죠. 통산 맞대결 전적은 5승 6무 15패로 강원이 10전 딸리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1승 1무로 선전했습니다. 강원은 4강을 가보고 싶을 거고, 수원은 뭐 8강은 일단은 기본으로 깔고 갈 건데 복수가 하고 싶을 거예요. 과연 누가 4강행 티켓을 거머쥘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